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위원을 역임한 운암 김성숙 선생의 출가사찰과 수행사찰 등을 돌아보는 첫 운암로드 행사가 비비에스 티비의 특집 다큐멘터리로 방송됩니다. 비비에스는 지난 구월 운암 김성숙 선생 기념사업회의 제일 회 운암로드 탐방 행사를 밀착 취재한 운암 김성숙을 만나다를 십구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첫 방송합니다. 칠십여 명의 탐방단은 독립운동가 운암 김성숙 선생의 수행사찰인 남양주 봉선사와 출가사찰인 양평 용문사 등을 둘러보며 독립정신을 되새겼습니다. 비비에스 티비에선 십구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첫 방송에 이어 이십일 저녁 아홉 시 삼십 분, 이십이일 오후 세 시 등 모두 세 차례 특집 다큐멘터리를 방송할 예정입니다. 운암 김성숙 선생 태허 스님은 만해 스님과 함께 삼일 독립운동을 주도하며 의열단과 조선의용대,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위원으로 활동했고 해방 후 대한민국의 민주화 정립에 헌신하다 천구백육십구 년 사월 피우정에서 서거했습니다.